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학을 가르치는 조성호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학년도 이 학년 그 서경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문제를 네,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천이십 년도 기출문제입니다. 네, 자, 그러면 어, 그런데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 일 차 함수 내용도 같이 있어서 이게 아마 일 학기 내용까지도 같이 포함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다 풀지 않고 어, 지금 현재 이 학기에 해당되는 어, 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로는 문제 저기 십일 번부터 네, 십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다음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사십 제곱센티미터이다. 에이디 위에 점 E와 디씨 위의 점 F에 대하여 에이씨와 이에프가 서로 평행하고 디에프와 에프씨가 서로 길이비가 이 대 삼일 때 에이비이의 넓이를 구해봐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전체가 사십 제곱센티미터이기 때문에요. 요거 하나로 일단 캐치해 볼 수 있는 것은, 자, 사각형이 이렇게 있죠. 직사각형이. 그럼 이 직사각형이 사십이라면 이 직사각형의 절반은, 예, 이 삼각형이, 어, 삼각형의 넓이는 이십 제곱센티미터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요거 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될 수 있다는 건 일단 기억해 놓으시고요. 어, 자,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평행이 나와 있어요. 평행. 어, 평행이라는 건 나오는 이유가 보통 간단해요. 자, 평행이 나오는 이유는 닮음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나오는 겁니다. 자, 뭐라고요? 닮음임을 알려주려고. 그래서 지금 펴, 저 평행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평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작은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은 서로 닮음이 된다라는 거를 빨리 캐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둘을 가지고 조금 주목을 해봐야 될 텐데, 자, 지금 문제에서 디에프와 에프씨의 길이비가 이 대 삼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디에프와 에프씨가 이 대 삼이다. 자, 요건 그냥 준 게 아니겠죠? 요게 이 대 삼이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그 닮은 비는 이 대, 자, 여길 이 에이라고 놓고 여길 삼 에이라고 놓으시면요. 자, 그럼 전체는 이 대 오의 닮은 비를 이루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하셨죠? 네. 자, 그래서 여기가 이 대 삼이면요. 여기도 이 티, 여기도 삼 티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요 여기서 제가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봐야 될 텐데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이 삼 티고 높이가 에이비인 그런 넓이의 삼각형입니다. 그러면 삼각형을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전체 아까 전에 삼각형, 사각형 에이비씨디를 이렇게 빨간색 선으로 표현을 해 놓겠습니다. 아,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 녀석의 절반, 이렇게 대각선을 그으면 이 절반의 넓이는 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될 거예요. 왜냐면 전체가 사십 제곱센티미터니까. 네, 그러면 요게 이십 제곱센티미터면 이랬을 때 요 밑변이 또 삼 대 이로 이렇게 쪼개져 있습니다. 삼 대 이로 쪼개져 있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밑변이 삼 대 이면은 높이는 똑같은 상태죠. 두 삼각형이. 따라서 이 두 삼각형의 넓이 비는 삼 대 이가 나올 것이다. 음, 그래서 전체 이십 중에서 삼 대 이니까 여기의 넓이는 십이 제곱센티미터, 여기는 팔 제곱센티미터가 돼서 삼 대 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구하고자 하는 이 삼각형은 바로 여기 있는 삼각형이죠. 그래서 정답은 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그래서 이제 길이비에 따른 넓이가 넓이 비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아, 다음에 문제 십이 번 말고 십삼 번도 넘어갑니다. 음, 십삼 번도 넘어가고, 네, 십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어, 간단한 이제 개념에 대한 문제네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한번 골라봐라 했는데 일 번 서로 닮은 두 평면 도형에서 대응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어, 그렇죠. 저, 뭐 서로 닮은 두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자, 얘의 대응각이 여기라고 치면 둘은 각도가 서로 똑같을 수밖에 없었죠. 음, 그래서 대응각 길이는 크기는 서로 같다. 맞고요. 맞는 얘기고요. 두 번째, 서로 닮은 두 도형에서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서로 일정하다. 네. 자, 얘의 짝꿍이 얘라고 했을 때 여기가 이 대 삼의 비를 이루고 있으면, 자, 마찬가지로 얘와 얘도 서로 짝꿍일 땐, 네, 얘도 이, 이 대 삼의 비를 이룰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대응변의 길이 비는 서로 다 일정하다. 네, 맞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삼 번, 서로 닮은 두 입체 도형에서 대응하는 면은 서로 닮음이다 라고 했는데, 자, 뭐 이것도 입체 도형에서 대응하는 면은 서로 닮음이다. 네, 당연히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 다음에 서로 닮은 두 입체 도형에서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 비는 서로 일정하다. 네, 서로 닮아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모서리 길이 비도 서로 일정, 그, 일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마지막에 서로 닮은 두 입체 도형에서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부피비는 m제곱 대 n제곱이다. 네, 이게 이제 틀린 선택지가 되겠죠. 자, m제곱 대 n제곱은 부피비가 아니라, 부피비가 아니라 넓이비입니다.
음, 넓이 비가 m제곱 대 n제곱이 되는 것이고, 네. 부피 비는 어떻게 되면 됩니까? 부피 비는 길이 비가 닮은 비가 m 대 n이면 어, 부피 비는 m 세제곱 대 n 세제곱이 될 겁니다. 네, 이거 해서 정답은 오 번으로 빠르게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십오 번입니다. 어, 자, 아래 그림에서 아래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아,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우선 여기가 직각인 걸 봤을 때 전체 직각삼각형이 일단 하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서 여기도 직각으로 수직으로 내린 어, 그런 상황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담고 있었, 있었죠. 우리가 그 전에 배웠을 때도 직각삼각형에다가 또 수직으로 내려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었다. 자, 그러면 이건 삼각형이 총 세 개가 보여야 됩니다. 이 작은 삼각형, 여기도 중간 사이즈, 그리고 제일 큰 사이즈. 이 세 삼각형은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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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닮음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그게 중요한 개념이었고요. 그 다음에 실전적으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주로 사용되는 개념은, 자, 요 길이의 제곱은 요 길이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반대로 요 길이의 제곱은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 음. 마지막으로 요 높이의 제곱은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 음, 된다라고 예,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한번 요거 관련해서 적용을 해볼게요. 우선은 가랑 나는 x랑 y의 길이를 물어봤기 때문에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쓰겠습니다. 자, 요 길이의 제곱은 x 곱하기 십이 될 것이다. 음, 그래서 삼십육은, 삼십육은 x 곱하기 십이다 가 되어서, 자, 따라서 x는 삼 점 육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x랑 y의 길이를 합한 게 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y는 x랑 y랑 더해서 십 센티미터가 나와야 되니까 y의 길이는 육 점 사 센티미터가 된다라는 것도 네, 확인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가번이랑 나번 같은 경우는 네, 맞다라고 체크하시고서, 자, 그럼 가, 나만 아닌 것만 지워도 네, 이렇게 이 번이랑 사 번이 지워집니다. 아, 다음에 다번을 물어봤는데 다, 그 지금 일 번, 삼 번, 오 번의 선택지에선 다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다도 그냥 일단 맞다라고 하고 넘어가셔도 네, 괜찮아요. 음. 자, 그러면 우선은 제가 다번을 그냥 이렇게 맞다고 하면 되긴 하는데, 어, 우선은 한번 선택지를 봅시다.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비에이는 서로 닮음이니 물어봤어요. 삼각형 자, 에이비씨 아주 큰 삼각형이랑 그리고 디비에이, 디비에이 이 작은 삼각형은 서로 닮음이니 닮음입니다. 음, 너무 당연하게도 닮음인데, 자, 그런데 서경중이 우리 이십일 년도 기출문제 풀 때 봤었죠. 이 알파벳 순서를 가지고 조금 꼬아놓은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알파벳 서로 A가 D랑 대응하고 B는 B랑 그리고 C는 A랑 대응하는지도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이상 작은 삼각형은 여기를 각도를 동그라미, 그리고 여기 각도를 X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그라미와 X와 직각을 더해서 백팔십 도니까 동그라미와 X를 합하면 구십 도가 된다라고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X가 있고 여기 각도가 있는데 합이 구십 도네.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다. 음, 동그라미 각도였고 동그라미 각도고 여기도 X 각도가 된다라고 음, 이렇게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A와 그리고 D가 서로, 어, D가 서로 대응이 되느냐를 살펴봐야 되는데, 자, A를 봅시다. 자, A는 직각입니다. A는 직각이고, 자, 그리고 각 디비, 삼각형 디비에이에서 디비에이에서 D의 각도는 뭡니까? 네, 직각이죠. 그래서 직각이랑 직각 잘 대응됐고, 다음에 B와 B는 뭐 서로 같은 애니까 대응각인 거 맞겠고, 다음에 C와 A가 서로 대응이냐 살펴봤을 때, 자, C는, C는 지금 각도가 X 각도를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삼각형 디비에이에서, 디비에이에서 각 A는, 어, 또 여기도 X 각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대응이 다 잘 됐다라고 네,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 알파벳으로 대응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라번, 삼각형 디비에이와 그리고 디에이씨가 서로 닮음이니 물어봤는데요. 자, 디비에이, 디비에이. 어, 디비에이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디에이씨, 디에이씨 되어 있는데, 자, 디비에이는 어떻습니까? 직각, 동그라미, 세모 이런 순으로 되어 있죠. 디에이씨도 어때요? 직각, 동그라미, 그리고 X, 음, 디에이씨. 음, 이런 순으로 이렇게 읽어나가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얘도 대응이 서로 잘 이루어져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네, 디비에이는 직각, 동그라미, X순, 또 디에이씨도 직각, 동그라미, X순으로 되어 있으니까. 음, 그래서 라번도 맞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마번, 마번, 음, 삼각형 에이비씨와 디에이씨는 서로 닮은 비가 사 대 삼이니 물어봤는데, 아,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씨에서 자, 여기 제일 가장 긴 빗변의 길이를 데려왔습니다. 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디에이씨도 보시면, 디에이씨 보시면 여기서도 빗변은 팔 센티미터입니다. 그럼 빗변의 길이 비를 서로 확인해 보시면요. 어, 얘는 십 센티미터고 얘는 팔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닮은 비는 오 대 사죠. 사 대 삼이 아니라. 네, 그래서 마번이 틀립니다. 따라서 정답은 가나다라 삼 번이 정답이 될 겁니다. 확인하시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어, 아래 그림에서 에이비이에프 디씨가 서로 평행이고 에이비의 길이는 십이, 디씨의 길이는 이십사일 때 이에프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네, 요것도 저희 개념 문제, 제가 개념 다루면서 많이 다뤘었던 문제였었죠. 음, 기본 문제입니다. 자, 우선은 제가 뭐에 집중하라고 했냐면 이 모래시계 모양에 집중하라고 했어요.
모래시계 모양 집중하시면 이 작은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이 서로 네, 닮음입니다. 닮음. 음, 서로 이 평행이라는 어, 조건을 이용해서 닮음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닮은 비도 찾아보시면 십이 센티미터와 이십사 센티미터가 있으니까 얘네들이 대응하는 변이니까 길이비는 일 대 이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닮은 비가 일 대 이. 그러면 닮은 비가 일 대 이이기 때문에 여기를 t라고 두시면 이 오른쪽 길이 이디는 이티가 됨을 알 수 있어요. 일 대 이니까. 자, 이래 놓고서 우리가 이번에는 다른 삼각형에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삼각형 비씨디에 이렇게 집중해 볼게요. 음. 비씨디에 집중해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평행이 있기 때문에 평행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자, 평행을 통해서는 우리는 닮음을 끌어낼 수 있다라고 했었죠. 네, 작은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다. 그럼 닮은 비, 닮음임을 알았으면 닮은 비도 찾아내야 되는데, 자, 지금 t랑 이티니까 자, 일 대 삼의 닮은 비를 이룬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따라서 여기가 a였다면 여기는 삼 에이가 되었을 것이다. 음, 닮은 비가 일 대 삼이니까. 자, 그런데 지금 삼 에이가 현재 이십사입니다. 음, 삼 에이가 이십사이기 때문에 a는 팔이 될 것이다. 음, 그래서 여기 이에프의 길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정답은 팔 센티미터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되셨죠? 다음에 십칠 번 보겠습니다. 십칠 번 아래 그림에서 아래 그림과 같은 원뿔 모양의 그릇에 오십사 세제곱센티미터의 물을 부었더니 그릇의 높이의 오분의 삼만큼 채워졌다. 이 그릇을 가득 채우는데 필요한 물의 양은 얼마인가 물어봤어요. 어, 이런 입체 문제를 풀 때는 제가 강조했죠? 이런 거는 평면으로 만드시라고. 음. 자, 이렇게 평면화 시켜서 물이 이 오분의 삼만큼 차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오분의 삼이라는 뜻은 이렇게 높이로 생각을 해보시면 전체 오 중에서 삼만큼 채워졌다는 얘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여기가 삼 티라고 치면 이 전체 길이는 오 티였던 겁니다. 음. 그래서 오분의 삼만큼 물이 채워져 있음을 네, 확인할 수 있다. 자, 즉 지금 물은 이 윗면이랑 이 아랫면이 서로 이렇게 수평하게 되어 있을 거예요. 수평하게 맞춰져 있을 것이기 때문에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자, 이번에도 뭐? 그렇죠. 닮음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닮은 비는 몇 대 몇입니까? 높이 비가 지금 삼 대 오이기 때문에 네, 바로 닮은 비도 삼 대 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닮은 비는 삼 대 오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삼 에이라고 치면 자, 여기는 오 에이가 되었었을 것이다. 음, 그래서 저는 알았습니다. 닮은 비는 두 삼각형은 닮은 비가 삼 대 오다.
그런데 지금 물의 양에 대해서 물어봤기 때문에요. 지금은 입체, 어, 즉 부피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닮은 비가 삼 대 오였다면 우리 부피비는 몇 대 몇이라고 했습니까? 부피비는 삼의 세제곱 대 오의 세제곱, 즉 이십칠 대 백이십오가 네, 바로 부피비에 해당하게 돼요. 이 작은, 어, 작은 원뿔과 그리고 이 큰 원뿔의 부피비는 얘가 부피가 이십칠이라면 얘는 백이십오인 거예요. 음. 그런데 지금 봤더니 이게 이제 물의 양이기도 했었죠. 음. 물의 양. 그래서 지금 물에 뭐라고 했습니까? 물이 같은 원뿔 모양의 그릇에 오십사 세제곱센티미터의 물을 부었다. 네, 그래서 지금 물의 부피가 현재 오십사 세제곱센티미터예요. 아, 그런데 둘은 부피비가 서로 이십칠 대 백이십오였기 때문에 자, 물이 백오십사라는 얘기는 어, 곱하기 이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전체 요 원뿔의, 원뿔 그릇의 부피는 그렇죠. 요걸 두 배 한 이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였을 거라는 겁니다. 전체 그릇의 부피가. 음. 그러면 문제에서 봅시다. 그렇다고 요거를 이제 오 번을 체크하시면 안 되겠고, 자, 이 그릇을 가득 채우는데 더 필요한 물의 양은 얼마입니까? 물어봤어요. 자, 지금 물은 전체 용량이, 이 그릇은 전체 용량이 이백오십인데, 이백오십인데, 자, 그 중에서 이미 오십사는 채워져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십사만큼만 빼주시면, 자, 즉 백구십육 제곱센, 세제곱센티미터가 더 필요한 거예요. 따라서 오 번이라고 이 그릇의 전체 부피를 구하지 마시고요. 자, 필요한 물은 얼마만큼이냐? 네, 백구십육만큼 필요합니다 하셔서 정답은 이 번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음. 다음에 십팔 번입니다. 아래 그림에서 두 점 G와 G'은 각각 에이비씨, 지비씨의 무게중심이다. 에이엠의 길이가 삼십육 센티미터일 때 C, G, G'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무게중심 나왔으면 항상 기억해야 될 거, 네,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내가 여기 무게중심을 지나는 요 중선이 있다. 음, 그랬을 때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네, 길이비가 이 대 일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어, 우선은 G라는 무게중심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입니다. 그래서 전체 요 삼십육 센티미터 중에서 이 대 일만큼의 길이비를 이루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자, 삼십육 센티미터에 이 대 일, 자, 여기를 이에이라고 놓고 요 지엠을 A라고 두시면 총 삼 에이가 삼십육 센티미터인 거잖아요. 그렇다면 A는 십이 센티미터가 됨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여기 지엠의 길이는 네, 십이 센티미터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 음.
그러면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인 가운데 또 이번에 G'은 뭡니까? G'은 이 자그마한 삼각형의 또 무게중심이에요. 그런데 여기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니까 또 십이 센티미터를 이 대 일의 비로 또 G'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뉘겠죠. 음. 그래서 자, 이번에도 여기를 이 티, 여기를 t라고 두시면 네, 총 삼 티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다. 따라서 t는 사 센티미터다 라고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문제에서는 G, G'의 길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자, 여기 이 티의 길이를 물어본 거예요. 네, t가 사니까 이 티의 길이는 네, 팔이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어, 다음 그림에서 점 G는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다. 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칠십이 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일 때 디지에프의 넓이를 물어봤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봅시다. 음. 이렇게 삼각형이 그려져 있고요. 삼각형에서 자, 세 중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중선이 여기서도 이렇게 중선 하나, 여기 이 꼭지점에서도 이렇게 마주보는 편을 향해 중선, 여기도 이렇게 중선. 음, 이 중선들의 교점을 우리는 무게중심이라고 부르기로 했고요. 어, 여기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여기 자그마한 삼각형 여섯 조각이 나오게 되는데 이 여섯 조각의 넓이가 네, 다 똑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큰 삼각형 넓이가 칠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요 각각의 자그마한 삼각형들은 그거의 넓이를 육 등분한 각각이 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나오게 됨을 네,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우선은 내가 여기 그림에서 확인해 보시면 이 조그마한 삼각형은 넓이가 십이 제곱센티미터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또 뭘 알고 있느냐? 어, 자, 비에프라고 하는 요 중선은요. 비에프라고 하는 중선은 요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이 대 일의 비를 이루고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 밑변이 여기가 이 티라고 한다면 여기는 그냥 티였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봅시다. 이 조그만한 빨간색 삼각형 디지에프와 그리고 비지디는 자, 어떻습니까? 높이는 똑같은데 밑변이 서로 이 대 일인 어, 삼각형인 거죠. 자, 그러면 밑변의 길이 비에 따라서 넓이 비도 똑같을 것이기 때문에 자, 밑변이 이 대 일이니까 넓이도 예, 이 대 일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이 조그만한 삼각형의 넓이는 네, 저 녀석의 절반인 육 제곱센티미터가 될 것이다. 음, 그래서 디지에프의 넓이는 네, 육 제곱센티미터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고요. 마지막으로 이십 번입니다. 음. 자, 이십 번 같은 경우 조금 어려워했을 수도 있는데 어, 당황하지 마시고 한번 따라와 봅시다. 어, 다음 그림과 같이 네, 에이비는 어, 에이비의 길이는 열여덟, 그리고 비씨는 이십일, 그리고 에이씨는 십오 센티미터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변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하자. 두 삼각형 에이비엠과 에이씨엠의 무게중심을 각각 G, G'이라고 할 때 삼각형 G, G'M의 둘레의 길이를 한번 구해주세요 라고 네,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우선은 생각합시다. 어떤 걸 생각하느냐면 각각이 G라는 거는 이 삼각형의 삼각형 에이비엠의 무게중심입니다. 따라서 무게중심을 이은 요 선은 무슨 선이에요? 그렇죠? 중선입니다. 중선. 음, 지금 내가 이 빨간색으로 색칠한 요 선은 중선이 되는 거예요. 중선. 음. 따라서 밑변이, 밑변 비엠이 네, 이 등분 된다라고 네, 알 수 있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지금 요 G'이, G'이 이렇게, 어, G'을 향해서 이렇게 그은 이 선도 어, 어쨌든 삼각형 에이엠씨의 중선이 되기 때문에 여기도 요 밑변의 이 등분인 이만큼 음, 이 엠씨를 이 등분한 이 중점을 향해 이렇게 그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또 생각해 봅시다. 지금 M이라는 게 뭐냐면 M이라는 건 여기 M이 어디 나와 있지요? 어, 변 비씨의 중점을 M이라 하자. 여기에다가 이제 형광펜을 치겠습니다. 음, 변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하자. 음. 그렇다라는 얘기는 지금 비엠의 길이나 엠씨의 길이나 네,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여기는 여기 길이를 A라고 놓고 여기 오른쪽의 길이를 B라고 놓으면은 어, 이에이와 이비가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 즉 약변 나눠주시면 A랑 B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즉 하고 싶은 얘기가 뭡니까? 네, 여기도 그냥 똑같이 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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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였던 거예요. 음. 자, 우선 이렇게 일단 정리를 해둡시다. 어, 그 다음에 각각을 살펴보시면 자, A부터 여기 중점까지 이렇게 중선을 그었죠. 얘는 무게중심 G를 기준으로 이 대 일의 길이비를 이루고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파란색 중선도 G'의 기준으로 이 대 일의 길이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삼각형, 작은 삼각형과 요 큰 삼각형이 자, 봅시다.
이렇게 이쪽도 이 대 일이고 이쪽도 이 대 일이면 자, 요 변과 이 변은 서로 평행하게 된다라고 네, 개념에서 배웠었죠. 음, 양변의 그 길이비가 똑같으면. 그래서 이 대 일, 이 대 일이어서 여기도 평행, 이, 주, 이 점들을 이은 어, 이 선과 이 선은 서로 평행하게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아, 그러면 이제 닮음일 겁니다. 음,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닮음이게 될 텐데, 자, 닮음 비를 확인해 보시면, 자, 여기는 이 대 일이니까 닮음 비는 이 대, 그렇죠, 삼이 되겠죠? 네, 이 대 삼이 될 것이다. 이 대 삼. 따라서 요 밑변과 여기 밑변도 이 대 삼의 길이비를 이룰 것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뭐 이 티? 음. 색깔, 어, 여기를 이 티라고 두시면요, 여기는 삼 티가 될 겁니다. 아, 그러면 여기가 삼 티면은 요 전체 길이는 육 티가 되겠죠? 음. 자, 전체 길이는 육 티가 될, 요 전체 길이는 육 티가 될 텐데, 자, 육 티가 이십일 센티미터라고 나와 있어요. 아, 따라서 양변 삼을 나눠주시면 이 티는 칠이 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아, 따라서 여기는 칠 센티미터라는 거를 우리가 찾아냈네요. 음. 따라서 지금 우선은 뭘 알아냈냐면 요 삼각형 G, G 프라임 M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우선 한 변의 길이는 네, 구해놨습니다. 나 그럼 이제부터 이제 해야 될 건 요 지엠의 길이도 구하고 엠지 프라임의 길이도 구해봐야 되는데, 자, 우선 지엠의 길이부터 확인해 보시면요. 지엠의 길이는 제가 여기를 한번 봅시다. 제가 삼각형을 요 A부터 이렇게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삼각형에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으로 된 이 삼각형에서 이렇게 보시면, 자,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보이는데, 자, 이 둘은 선생님 닮음, 닮음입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닮음이 맞습니다. 선생님, 이게 평행한지 모르잖아요. 어, 평행해야 이게 닮음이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텐데, 아, 평행이 됩니다. 자, 왜 그러냐 하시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이거 대, 어, 이거 대 이거의 길이비가 자, M을 기준으로 일 대 이의 비를 이루고 있고요. 요 오른쪽도 무게중심 G를 기준으로 일 대 이의 길이비를 이루고 있어요. 따라서 이 G와 M을, M과 G를 연결한 이 선은 밑변과 서로 평행하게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냐면 일 대 삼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일 대 삼이니까 여기 밑변도 일 대 삼일 겁니다. 자, 삼에 해당하는 부분이 십오이기 때문에 여기 일에 해당하는 부분은 네, 오 센티미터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겠죠. 일 대 삼. 그래서 오 대 십오, 일 대 삼. 그래서 여기 길이 하나 나왔습니다. 요 왼쪽 지엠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마찬가지 방법으로 제가 요 삼각형에 집중을 해보시면요. 이 삼각형에 집중해보면 여기도 어, 일 대 삼의 길이비를 이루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요. 어, 일 대 삼의 길이비이기 때문에 자, 얘 대 얘도 일 대 삼이다. 즉 여기가 삼에 해당하는 부분이 열여덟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하는 길이는 육 센티미터가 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따라서 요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요거 모두 다 합하시면 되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합한 네, 열여덟이 네, 정답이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네, 어, 기존에 풀던 문제 중에서는 가장 어려운 난이도에 해당을 했습니다. 네, 이런 것처럼 어, 어느 삼각형과 어느 삼각형이 서로 닮음일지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닮은 비를 찾으셔서 네, 각각의 길이들을 구하시는 걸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이십, 이십 년도 문제풀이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네, 저희는 다음, 어, 또 다른 문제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시험 화이팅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